아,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
가수고요. 회사 운영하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
스타벅스에 가서 영상 편집 좀
하고 음, 책 읽고 기사 밀린 거 정리하고 그럴 예정입니다. 무슨
그냥 입고 갈랍니다.
안녕하십니까, 강수빈입니다. 서유럽으로 가려는 중동 난민들이 한꺼번에 몰려들면서 거대한 난민촌이 되다시피 한 헝가리 부다페스트의 기차역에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났습니다. 순서 시작합니다.
힘 힘들어. 아니, 최근까지 봤다는 거지?
어.
그게 몇인데?
다 봤어.
끝났어?
이번에 나온 거. 여기 십일 화까지 다 봤- 아니네? 십일 화까지 다 봤어.
아, 잠시만. 아,
시작했어? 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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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굳었다. 아 근데 진짜 굳었어. 아 너무 속상해.
너 어색해하지 마.
안 어색해.
너 왜?
아니지? 거짓말. 불 꺼진 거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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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예쁘다. 이 위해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. 강한 남자를 보여줘야겠어.
존나 웃겨.
베라 베라 뭔지 알지?
야, 야, 폰북이 구독자를 나 만나다니.
제일 잘 보는 유튜브 추천.
제일 뭐?
지금 하고 있는 거야?
어, 이미 아까 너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한 거 다 찍혔어.
잠깐만. <clears throat> 다시 목소리 예쁘게.
아, 나 근데 뭐 너무 쉬워가지고.
어, 저는 어떤 유튜브 많이 <laughs> 아, 왜 저래? 정작 보진 않아요.
지금 구독, 구독했다고요, 아줌마.
이게 구할 게 없어.
진짜 억울합니다.
구할. 봄날 언니 진짜 재밌어.
어.
여러분 일단 콩민 이분 꼭 보세요. 이분 진짜 재밌어요. 아니 좋아. 뭔가 힐링돼. 그리고 뭐 잘, 솔직히 잘 안 봐.
왜 이렇게 많아?
나 엄청 많아. 근데 잘 안 봐. 플랜디 이 영상. 플랜디 알아?
안 봐, 안 봐.
다들? 진짜 재밌는데. 트위티. 트위티 알지? 솔직히? 트위티 모르면 그냥 죽어야 돼.
티는 알지?
나 몰라.
아, 진짜.
죽자.
그러니까 죽을게요.
야, 너 진짜 왜 이렇게 많아? 엄청 많아. 야, 너 몇 명 구독해? 몇 명인지 어떻게 알아?
나, 나
수명 세야 돼, 다. 아, 세야 돼?
어?
셀 수 없는데? 셀 수 없는데 나도. 진짜? 나 한 스무 명밖에 안 되는데. 진짜? 그럼 유튜브 그렇게 뭐가 있어?
그러니까.
<laughs> 유튜브 그렇게 뭐가 있어?
Good. Good이십니까? 맛있습니다. 짜요. 맥주랑 아주 딱입니다. 근데 뭔가 분위기 되게 좋다. 서산에서 좀
너가 차려.
서산에다가
나 서산 야구장 가고 싶어.
있어.
서산 야구장 있어?
그러니까.
여기 이군 맨날 경기하잖아.
음. 분위기가 되게 쫄깃쫄깃하다. 우와. 감사합니다. 빵이 먹고 싶으면 아 빵을 사진 먼저 찍으세요.
건네주세요.
음, 공부 좀 해야 되겠다. 보험 공부 좀 해야 되겠다. 어제 놀았으니까.
웃고 있어, 초코.
기분 되게 좋다니까 한번 나갔다 오고.
어. 초코야. 망부석이야? 초코야.
월요일, 월요일 낮이라 그런지 사람이 없는데? 너무 좋아.
놀라운데요? 거의 다 왔어요. 침대 위에선 잠자는 일에 집중. 그렇게 딥 슬립.
비가 오는 날에 나를 찾아와 밤을 새워 괴롭히다. 비가 내리는 날에는 나를 생각해줘요. Oh my baby, 달려가 내게 baby. 예민하다 난 lately. I know what you like boy. 처럼 다 들어가 버린 우리 사랑 모두 다 거기 있어줘서 내 어깨에 가만히 기대주어서 있잖아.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. 오늘은 안 돼요. 내 사랑이 이대로는 참을 수 없는 이끌림과 호기심. 숨 참고 love dive.
어떻게 될게?
열한 시 반부터.